셀레나 그리고 그녀를 사랑했던 요란다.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나는 셀레나의 전폭적인 신임을 얻게 됩니다. 저게 문제에 저게. 날 너무나도 사랑해 주는 사람이니까 신뢰한 거지. 너무 고맙고. <목소리> several people started calling Mr. q u i n t a n a Selena's father. They were getting complaints from other employees and vendors that were not getting paid. bank uh, That had been cashed, signed by Yolanda Saldivar, to Yolanda Saldivar, and deposited in Yolanda's account. Mr. Quintanilla told Selena to get rid of her. She was angry at Selena. She was angry at the father. Selina drove from her house to the day's inn. Yolanda invited Selena into the room to get her the rest of the documents that she had. 그러던 중에. 비명을 지르며 방 밖으로 뛰쳐나갔으며. 놀란다 역시 뒤쫓아가며 다시 총을 쏠 것처럼 겨누다고합니다 하지만 재판에서 요란다 측은 우발적인 사고였다고 주장합니다. The was had the gun for 재판 지역까지 변경하며 방어에 나섰던 요란다. 과연 그녀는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요? <목소리> <목소리> 1995년 10월, 욜란다는 30년 후 가석방 가능성이있는종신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이녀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인터뷰에 응하는이일까요는이이 <목소리> 인터뷰 중인 요란다의 손에는 웬 종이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프로파일러 문제가 나옵니다. 언론사와의 인터뷰 도중 요란다는 어떤 종이를 읽는데요. 그녀가 읽은 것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를 맞추는 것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개수작을 또 엄청 떨것 같은데 제가 단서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미 판결이 났는데 저기서 뭘이었지 프로그램 제작진은 I mean this woman is absolutely crazy. 룰란다가 정신이 나간 것처럼 보였다.라고 진술을 했고요. 두 번째 단서입니다. Porque el día anterior, da Sony. 룰란다는 세레나가 꿈에 나왔었거든요.라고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셀레나가 된 척하고 이제 읽는 거지. 나는 요란다를 아, 사랑해. 그러네. 요란다를 용서하고. 아, 나는 요란다를 사랑해. 그러네. 그러네. 요란다를 용서하고. 아 그러네. 이거다. 이런 느낌? 이게 제일 미쳤네. 이게 제일 미쳤네. <laughs> 가사를 읽는 것도 미쳤는데. 가사 읽는 것도 미쳤는데. 이게 미쳤네. 이거 완전히 그러니까. 셀레나가 보낸 메시지다라고 그래서 꿈에, 나왔어, 이제. 아, 꿈에 거. 나와서 이제 말하는 거예 여러분도 요란다를 사랑해주세요. 아, 어. 이거보다 더 호수작이 없어요. 셀레나의 어떤 메시지? 입장문. 셀레나의, 아, 셀레나의 메시지. 셀레나의 입장문. 자, 정답이 맞는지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인터뷰 당시 욜란다는 매우 이상해 보였습니다. She's not mentally right in her mind. I mean, this woman is absolutely crazy. 와, 완전 돌아이야. 도대체 인터뷰에서 욜란다는 뭐라고 했던 걸까요? Quiem iba a condenar a lo que me dieran. Pero ella me lo ha dado a saber que está muy disgustosa por lo que me han hecho. 이때 보낸 이결게내어내어란다는 자신이 죽인 셀레나가 편지를 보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데, 한데, 소리를 합니다. 여기 저리포터 눈이 원래도 큰데 지금 눈이 엄청 커졌어. 이게 뭐. 내가 이 얘기를 들어야 돼? 표정이얘 <laughs> 지금 진심인가? 가 <laughs> Dilo lo que sabes. Dilo todo. ¿Omoni? Digo, chica, chica, ¿Omoni la mi historia. Di tu historia. Y recuerda que yo te doy mi gracias por tu amor como madre para mí. ¿Qué <susurra> Salina. 그그 네, 정답은 죽은 셀레나에게서 왔다는 편지입니다. 와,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참... 참. 아니... 아. 너무 단단히 미쳐가지고 뭐할 말이 없네. 욜란다는 열렬한 팬이자 친구로서의 믿음을 저버리고 너무 아름다운 나이 심지어 살해 후에도 책임을 회피했던 뻔뻔한 살인범일 뿐이었습니다. Like 아이고 근데 저 정도 스타면 아직도 그 히스패닉 인구들한테는 그 저기 뭐 우상으로 남아 있겠네. 그럼요. 머리에 남아 네. 있겠네.